이게 이번에 장착할 top box. 이거는 무광 은색.
무광이구나.
컬러가 괜찮아 그래도.
이 top box를 사고 싶으면 여기에 전화하면 되나요?
전화 주셔도 됩니다. 이
와, 완전 반짝반짝해.
반짝반짝하고 이 플랫하게 나와 있는 이 납작하게 캐리어를
아, 여긴 또 납작하네? 으르렁.
이렇게 얹고
어렵게 구한 크롬 캐리어. 원래 건 여기까지 나오는데.
장착이 완료돼요. 캐리어는 끝. 가방을 열어야 돼 먼저. 이것은 present.
Present, 뭐가 present야? 저요? 뭐야, 왜?
생일 선물.
아, 진짜?
아니 뭐 해줄 게 없나 해다가 마침
아, 너무 좋지. 제일 좋지. 오순이의 <laughs> 취향 저격. 한번 사진 올려봐주세요. 뭐야, 방수 커버인가? 응?
방수 커버.
와, 이거 쓸 바에 그냥 집에 빨리 달려가는 게 낫겠다.
하나 이거?
들어가, 이거? 들어가는겨? 들어가?
들어간다, 들어간다.
와, 난 지금 지금 다 맞고 있는 상황인 거지.
<laughs> 내 물건은 소중하다 이거지.
다시 한번 이렇게 생겼고요.
성능을 기대하기는 어렵겠다 등받이.
그거 누가 떼어갈 수도 있을 것 같네.
이 달려 있는 거에 뭐 의의를 둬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지금.
3M이긴 해요? 아, 다행이다.
3M이야. 이것은 사이드 커버.
뭐야 그건 또. 아! 이야! 자랑해야지.
열쇠를 잠깐.
가볍게 하고 다시 볼트로.
야, 애기야, 외로웠지? 엄마랑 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크롬 캐리어에 실버 top box 아주 이쁘게 장착이 잘 됐고요.
아주 고생하셨어요.
아예.
나의 커브를 전담 마크 하시느라.
빼차 때는 아무래도 기어를 넣고 빼고 하는 게 뻑뻑할 수 있으니까 살살 RPM 높이 안 쓰고 그냥 부드럽게
응. 몇 킬로까지 살살 탈까요? 지금 아직 빵인데?
500km 정도까지만.
500?
근데 사실 혼다 차는 사실 돌주고 네.
조지고 탈까? 가는 길에 그럼 윌리 한번 하고 갈게요.
해봐. <laughs> 그렇지.
아, 간다!
천천히 천천히 한번 여기서 한번 돌고 가, 한 바퀴.
한 바퀴 돌까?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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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터했어! 끝났어, 이제.
가라.
<laughs> 오늘 퇴근 늦어요?
나 어때? 8시.
8시? 얼마 안 남았네. 퇴근하고 저기 뒷산 좀 한 바퀴 돌까? 2단보다 1단으로 있는 게 나아요? 사람들이 막 1단 출발하고 바로 2단 넣으니까 그냥 2단 출발한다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이제 그렇게 하면 이제 클러치가 점점 막 빨리 막 먹어져.
그냥 최대한 정석으로 타는 게 낫다.
1단으로.
오케이, 오케이.
1단으로 출발해서 바로 그냥 2단을 바꾸는 게 낫지. 일단 2단으로 막 출발하려 그러면은 클러치에 무리가 가.
클러치에. 오케이, 오케이. 다 돌려서. 안녕!
아.
Go go go. 깜빡이, 깜빡이. 깜빡이 켜고. 2단 넣고, 깜빡이 끄고. 아, 일로 가야 되는데? 아! 아! 아, 쉣! 생각보다 속도를 엄청 작게 하고 1단으로 넣어야 되네. 모르겠다, 아직. 아직 모르겠습니다. 깜빡이! 너무 귀여워. 어떡해. 액션캠 그 인스타 360을 끼려고 했었는데 거치대가 애매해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이 바를 달긴 했거든요? 근데 이거 바에 달고서 이렇게 빼기가 좀 애매한 거 있죠? 아. 우선 인스타 360은 안 하고 지금 헬멧 액션캠만 꼈고요. 다음에 거치대 준비해서 360도 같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빵빵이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빵도 못하고. 와, 진짜. 씨. 직진 불가네. 잠깐만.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핸들 쪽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바로바로 이게 감지가 안 되네. 아, 아까 저 체험엔 빵빵이 완전 했었어야 되는데 빵빵이도 못하고. 나 완전 착한 운전자일 줄 알 거 아니야. 저렇게 운전해도 끼워주는. 속도 낮추고 3단 2단 넣어볼게요. 아, 안 들려요. 엔진 소리가. 꺼진 줄 알았어. 너무 안락해요 지금. 스크린도 롱으로 달아놔서 바람도 담아가지고 롱을 하기를 아주 잘한 것 같습니다. 바로 2단. 바로바로 기어 변속을 자주 해줘야 되는 거는 CC가 낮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울프 탈 때도 출발하자마자 거의 바로 2단 넣었거든요. 아, 얘들아. 크락션을 바로 올리고 싶은데 올릴 수가 없네. 손이 바로 일로 안 가요. 수험은 살짝 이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자꾸 깜빡이로 손이 가. 오늘 춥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스크린 때문에 그런가? 스크린 때문에네. 이쪽은 바람이 엄청 쌩쌩 불어요. 여기랑 여기랑 차이가 엄청나. 조금 엔진 힘들어하는 것 같으니까 4단. 계기판에 1, 2, 3, 4가 써있긴 하는데 오토바이 처음 탈 때는 이거대로 했거든요. 저렇게 하는 것도 물론 맞지만 엔진을 느껴야 돼요. 엔진이 힘들어해 보이면은 단수 내려주고 한 몸이 돼서 얘가 어떤 상태인지 느껴보고 변속을 해주는 거죠. 초반에는 기어 변속을 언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니까 계기판 보면서 이렇게 이제 2단을 바꿔야 되겠구나 바꾸고 3단 해야 되겠구나 바꾸고. 근데 타시다 보면은 이거는 몸이 익혀질 거예요. 익숙해져야 돼. 처음부터 익숙한 사람은 절대 없어요. 타다 보면은 다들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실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긴 어딥니까? 나 무슨 다리로 가고 있는데? 눈, 어우씨, 눈 밟을 뻔했어. 와, 심쿵. 막히는 것 같으니까 미리 속도를 줄여 놓습니다. 이런 데서는 언제 누가 급브레이크 밟을지 모르거든요. 오른쪽에 붙어가면은 옆에 차선에서 낄 수도 있잖아요. 반응이 안 되면은 부딪힐 수 있는 가능성이 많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왼쪽 차선에 붙어가요.
커브로 커브 돌기. 어? 뭐야? <laughs> 라인 뭐야? 뒤에 차 미안. 나 느려. 나 무서워요. 미안해. 천천히 갈게요. 2차돌 삼거리 여기다. 왼쪽으로 가면 강변북로네. 전용도로잖아 저기. 저기 타면 큰일 나요 여러분. 절대 가지 마세요. 아, 커브 재밌네. 근데 제가 지금 울프를 타다가 트엄을 타다가 다시 커브를 타고 있는 거잖아요. 125cc에서 900cc 갔다가 지금 110cc를 타고 있는 건데 답답함이 있긴 합니다. 트엄은 이렇게 살짝 당겨도 많이 가는데 얘는 그거에 반에 반에 반이잖아요. 그래도 뭐 귀엽고 편하고 바람도 안 불고. 이제 9km 탔어요. <laughs> 10만 찍어야지 커브로. 과연 커브 10만 찍는 영상은 얼마 뒤에 올라올지. 계기판에 140이 있긴 한데 저건 솔직히 말도 안 되는 소리고 한 70? 6, 70으로 달리는 게 제일 편할 것 같아요. 워커힐이다. 워커힐 안녕. 여름에 봐. 인코스! 라인 미쳤다, 그죠? <laughs> 아, 너무 불안해. 이거 처음 타듯이 하면 안 되겠다. 진짜 털려. 뭐야? 진짜 털려. 진짜 털려. 와, 내가 제일 싫은 게 칼국수 도로인데 이걸 다시 느끼게 되다니. 집까지 무사복귀 해보도록 할게요. 안전운전, 안전운전! 다 의심해. 옆에 차들을 다 의심하면서 타야 돼요, 여러분. 어우, 경찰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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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경찰차, 나 잘못한 거 없는데 왜 찔리냐? 경찰차가 있지만 저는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좀 지나가고 들어와. 아, 진짜 택시는 진짜 좋아할 수가 없어. 나 지금 그냥 깜빡이보다 크락션에 손을 올려놨어요. 어차피 지금 왼손은 별로 하는 게 없거든요. 클러치를 잡을 일이 없으니까 크락션이라도 바로 누르려고 이렇게 대기를 해놨습니다. 지하철 지나가다 봐요. 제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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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강. 갈 건 빨리 가라. 여기는 건대 사거리입니다. 건대병원. 항상 사람이 많아요. 저거 봐요.
지금 깜빡인다. 비상등이잖아. 기름 앵고. 근데 커브는 문제가 이러고서도 한참을 갈 수 있다는 거지. 여러분 커브 연비 아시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4에서 50은 나와요. 차만 타시는 분들은 아니 연비가 그렇게 나온다고? 하시겠지만 진짜 그렇게 나옵니다. 저 지금 연비 55.1이에요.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커브를 계속 타보면서 커브 연비에 대한 영상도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가까운데 출퇴근만 하시는 분들이면 5,000원, 10,000원으로 한 달 버티기 가능. 커브 소린데? 커브네. <laughs> 커브 소리인데? 했는데 바로 커브야. 1단, N단. 사이드 내렸지? 우선 시트를 열어. 시트를 어떻게 열지? 여기. 자, 오! 열렸어요. 이걸 돌려서 열고
영수증을 받기 전에는 주유
3리터.
휘발유 주유가 시작됩니다. 연료캡을 열고
아씨, 제기랄. 벌써 흘렸어. 3리터 딱이야, 딱이야. 완전 찰랑찰랑하게 딱 들어갔어요.
를 걸어주시고 연료캡을 닫아주세요.
아, 옆에 묻었어.
받으시겠습니까?
주유 끝! 맘마도 먹었으니 다시 가봅시다. 도착. <laughs> 귀여워. 짜라란, 짜라란, 짜라란. 완전 장난감 같네. 잘 자. 가는 길에 수엄이도 한번 봐야지. 자고 있어. 어우, 이뻐. 뭐야, 이거 누구 바이크야? 잘 자.